야브드, 야하브드, 드, 도, 갸브도. 너무 덥네. 비도트, 포트 디 방스. 이게 파리의 공영 자전거 건가 봅니다. 벨리브? 전기인가? 갸하브드, 갸하브드, 갸하브드. 어우, 너무 덥다. 익었어, 익었어. 갸하브드, 갸하브드. 너무 더워. 갸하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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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갸하브드. 아, merci. 갸하브드, 갸하브드, 드, 도, 갸브도. 오케이, thank you. 갸브드, 갸브드. La bière, la bière, bière, la bière.
Bière. Bière. Bière.
<laughs> Merci. 베트남 친구인데 영어를 못 한다네요. 근데 불어는 잘하네요. 어쨌든 아는 척 했습니다. 빵 이거 사는데 했고요. 굉장히 친절한 친구입니다. 현재까지 만난 친구들 중에 파리 사람들 불친절한 친구들이 없네요. 저도 빵을 사고 들어갑니다. 파리지엔느처럼. 아, 힘들어요.
Fermeture sens descendant.
진짜 작죠? 너무 작습니다. 파리 엘리베이터의 위험. 이거 마트에서 사왔는데 이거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이 뿌연해요.